여기는
거창.
거창
Y자형 출렁다리.
Y자 출렁다리 주차장.
입장권 3장, 상품권 3장 나갑니다. 상품권은 그 창에서 현금처럼 쓰시면 되세요.
네.
상품권. 여기도 상품권으로 좀 3,000원.
3,000원?
네. 입장권이 3,000원인데 2,000원을 상품권으로 돌려주죠.
6,000원이네.
네.
응?
여기 주말에는 예약 안 하면 못 가.
그런 게 그렇구나.
뭐야 저거?
어떤 거?
앵무새 아니야?
<laughs> 저기 뭐 아니야. 애벌레.
저기 보이네. 옆에 갈대.
응. 억새.
억새.
산인데 억새.
걷기로 기초 체력 키우기.
응.
저쪽으로 내려오나 보다. 한 바퀴 돌고 저기로 내려오나 봐.
응? 내려오는 길이 또 따로 있고.
달라. 여기가 카페.
응. 카페.
저 아까 받은 상품권으로
뭐 사?
카페에서 차 마셔야 돼. 여기가 576계단.
576계단?
근데 벌써 260계단 왔어.
반절 왔네.
써있잖아 여기.
응.
뭐야?
응.
소주 한 병이 2600계단.
응. 소주를 안 먹어야겠네.
응. 엄마 와서 안 먹잖아.
응.
아빠 <laughs> 왜?
숨소리가 괜찮아?
숨소리가 심상치 않아.
많이 왔다, 야. 안 먹었다. 배가 이렇게 나온 거야?
아버지, 아빠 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? 빨리 물 마세요. 응?
아니.
아빠. 저기 협곡 같네.
여기 밑에 좀 봐.
협곡.
완전히.
그러니까. 멋있다. 저쪽 가보자.
있죠?
응.
응. 야, 여기 밑에 너무 무섭다.
멋있다. 와, 여기서 보니까 틀리다. 여기 올라와봐.
오, 멋있다. 거창 Y자형 출렁다리. 그래? 짧지만 즐거웠던 Y자 출렁다리.
어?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왔네.
그나마 출렁다리 중에선 뭔가 좀 재밌었던 출렁다리였어.
여기.
신비롭고. 지나가는 거네.
아빠는,
아빠는 여기다.
어?
이러시면 안 됩니다. 들어가 봐요.
마음은 홀쭉한데, 27. 마음은 홀쭉한데.
과연. 오,
응?
<laughs> 난 통통.
아닌데? 응?
난 통통.
이쪽?
아니, 거기 못 나가, 절대. 여기,
절대 못 나가요, 여기.
마음만은 훌쭉해. 여기로 가.
딱 걸려버렸네.
아니.
아니, 거기는 나도 안 될 것 같은데요?
날 찍었네.
어?
여기는?
통통 안 돼. 배 걸려.
<laughs> 아, 들어왔어. 표준.
여기는?
난 통통.
딱 표준. 나는 3단계, 아빠는 5단계. 엄마 어렵게 4단계다.
아빠 바로 밑에네, 엄마도.
엄마도 배 많이 나왔다니까.
어떻게 엄마가 아빠 바로 밑이냐?
아저씨, 자, 본인 배나 빼요.
하, 진짜 엄마 심각하다.
심각하네.
진짜 진짜.
한 사람에 3,000원인데요. 2,000원 이렇게 쓸 수 있게 해줘요. 이 자몽 한 잔씩 먹고 가려고요.
4,000원이야, 이거.
이게 4,000원이야?
6,000원 쓰고 2,000원 따로 결제했어.
2,000원 더 결제했지, 두 잔.
조절.
이것만 하면 3,000원, 4,000원.
이거 마시면 가자고.
자몽 주스 한 잔 먹고 갑니다.
자, 오늘 여기서 컷.
카드 하겠습니다.
그렇게 오늘의 이야기는 끝이 났다.